안녕하세요. 시계 유튜버 시튜버 이은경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마이크혼과의 인터뷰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마이크혼과 파네라이가 함께 선보인 시계를 간략하게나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파네라이가 마이크혼과 함께 선보인 매우 특별한 시계의 이름은 섭머저블 에코판게아 투르비용 지엠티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지난해에도 파네라이는 섭머저블 마이크혼 에디션을 선보인 적이 있었는데요. 올해에는 정말 특별한 소재와 특별한 기능, 그리고 특별한 스토리를 장착하고 출시되었습니다. 워치스 앤 원더스 제네바를 개최하지 않아서 저도 이 시계를 직접 못 봤지만 자료 사진과 영상을 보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대부분의 시계는 이름만으로도 그 시계의 특징이나 소재 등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요. 이 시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섭머저블 에코판게아 투르비용 지엠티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시계는 파네라이의 섭머저블 컬렉션에 속합니다. 파네라이는 지난해에 루미노르 컬렉션 안에 있던 다이버 워치인 썸머저블을 브랜드의 네 번째 시계 컬렉션으로 독립을 시켰는데요. 바로 그 섭머저블 컬렉션의 신제품으로 출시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는 에코판게아는 이 시계의 소재 이름인데요. 파네라이의 홍보대사이자 세계적인 탐험가인 마이크 혼과 연관된 소재가 바로 에코판게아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케이스 소재는 스틸이지만 결코 평범한 스틸은 아닙니다. 마이크 혼이 타고 다니는 요트의 이름이 판게아인데요. 바로 이 판게아호의 구동축에 사용된 스틸을 재활용한 소재가 에코판게아입니다. 마이크 혼의 험난한 탐험을 수년간 함께한 판게아호의 주요 부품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구동축을 파네라이가 사들여서 시계의 케이스로 재활용을 한 거죠. 그리고 마지막 시계 이름의 마지막에 오는 투르비용 지엠티는 이 시계에 장착된 기능을 말합니다. 시계의 외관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 시계는 직경 오십 밀리미터의 시계입니다. 일반적인 시계 크기 치고는 매우 큰 편이라고 할 수 있지만 파네라이는 워낙 큰 시계가 많고 또 그 큰 이유 때문에 좋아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아주 이례적인 크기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스켈레톤 처리한 다이얼에는 시와 분을 나타내는 중앙 hands가 있고 아홉 시 방향에는 small seconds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시 방향에는 지엠티를 알려주는 indicator가 있는데 이십사 시간 단위이기 때문에 오전과 오후까지도 알려줍니다. 그래서 indicator 안에 에이엠과 피엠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다이얼의 열 시와 열한 시 사이에는 투르비용이 장착되어 있는데 보통의 투르비용이 일 분에 한 바퀴를 회전한다면 이 시계는 삼십 초 투르비용이라서 삼십 초에 한 바퀴를 회전합니다.
일곱 시 방향에는 육 일간의 power reserve를 나타내는 indicator가 있습니다. 이 시계는 automatic winding이 아니라 manual winding이라서 full winding 시 육 일, 그러니까 백사십사 시간간의 power reserve가 보장되며 태엽의 감기 정도, 태엽이 얼마나 감겼는지 풀렸는지 정도 등도 skeleton 다이얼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모든 기능을 탑재한 movement의 이름은 피 이공공오 티인데요. 파네라이의 뉴샤텔 매뉴팩처에서 설계 및 개발한 최첨단의 이 caliber는 티타늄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movement는 파네라이가 그동안 루미노르, 로 시엔치아토 같은 masterpiece 등에만 장착하다가 이렇게 섭머저블 컬렉션에 장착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티타늄 소재를 사용한 movement는 skeleton 처리까지 했기 때문에 직경 오십 밀리미터의 steel case 안에 장착된 이 시계의 무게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조금은 가벼울 것 같다는 게 시튜버의 추측입니다. 케이스는 sand blasted base에 bezel의 아라비아 숫자와 인덱스 부분만 polishing 처리를 했고 bezel은 diver watch답게 단방향으로 회전합니다. 파네라이 섭머저블이라는 글씨와 인덱스 끝 화살표 등은 일명 북극 blue라고 명명한 Arctic blue 컬러를 사용했고 back case에도 마이크 혼의 사인이 Arctic blue 컬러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 시계는 세계적인 탐험가인 마이크 혼과의 콜라보레이션으로 탄생한 시계답게 tourbillon이라는 매우 복잡하고 예민한 장치가 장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삼백 미터의 방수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자기장으로부터 movement를 보호하는 연철 소재의 링이 movement와 케이스 사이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strap을 살펴보면 일단 블랙 rubber strap 버전으로 출시되었는데 anthracite stitching 장식과 벨크로 잠금 장치가 있는 재활용 피이티 소재의 블랙 strap도 함께 제공된다고 합니다. 시계 박스 역시 재활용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었으며 스트랩 교체용 특수 도구와 버클을 푸는 데 사용하는 스크루 드라이버가 박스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이 궁금하실 텐데요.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시계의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이 넘습니다. 이 시계가 더욱 특별한 점은 전 세계적으로 단 다섯 점만 제작된다는 것과 이 다섯 점을 구매한 다섯 명의 파네라이 고객은 마이크 혼과 함께 북극 탐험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제가 인터뷰에서 마이크 혼에게 북극과 남극 중에 어디가 더 아름답냐는 질문을 했었는데 그때 마이크 혼께서 북극이 더 훨씬 아름답다고 했었거든요. 그 더 아름다운 북극을 마이크 혼과 함께 갈 수 있는 분은 단 다섯 명이라는 거죠. 그게 이 시계의 가장 특별한 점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파네라이가 이천이십 년 새롭게 선보인 섭머저블 에코판게아 투르비용 지엠티 오십 밀리미터 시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시계를 살펴보는 내내 이 시계를 직접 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얼른 진정돼서 저도 직접 많은 시계를 보고 또 그 시계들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얼른 소개시켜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